자, 14-4강 들어갈게요. 14강의 4번. 자, 마지막인데 순서 문제는 뭐가 중요하다? 여기 키워드 잡는 거 중요해요. 자의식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관찰이 된대. 침팬지 그리고 다른 그지 유인원들에서 관찰이 된대. 자, 여기서는 자의식도 중요할 수 있겠고요. 그냥 볼게요. 침팬지가 놓여졌을 때 거울 앞에 이거 실험 상황이네. 거울이 중요하겠다. 그지? 이것은 걸린대요. 시간 몇 분이 걸린대요. 그들이 그지 가주어 진주에 이해하는데 그들은 보고 있는 거라는 거, 자기 자신을. 자, 그래서 여기서는 거울 앞 실험을 얘기하는 거야. 근데 침팬지는 이해를 하죠. 자, 그리고 A가 먼저 올 가능성이 적기 때문에 B, C를 먼저 보는 거야. 그들은 그 이후에 쓴다. 약간을 시험하는데 그들의 입안 막 들여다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top. 일단 B가 될 가능성도 좀 있어 보여요. 그죠? 이때 그들이 뭐야, 침팬지 가능성이 좀 높죠. 그리고 이제 어떤 식으로 자기 인지를 발견하는지 설명하는 내용일 수도 있겠어. 이러고 볼게요. 10번. 그들은 놓을 수 있다. 빨간 점을 누군가가 어디에다가 이마야 동물에 여기 두면 더 이제 좀 인지하기가 쉽잖아요. 그리고 놓는 거죠. 그 동물을 거울 앞에. 이런 방법도 가능하겠네. 자, 이건 어때? B가 더 먼저 오지 않겠어? 왜냐면 여기 뒤에 이어서 설명하는 내용이니까 어떻게 침팬지가 인식하는지. 맞지? 해볼게요. 이마 위도 막 눌러보고 everywhere 다른 것도. 그리고 그들은 <clears throat> 그냥 뭐야, 전에 볼 수 없었다. 막 오히려 신기해가지고 자기 이제 인식하고 나서는 엉덩이 못 보잖아. 막 이렇게 보고 이렇게 한다는 얘기야. 침팬지 지능이 높은가 봐. 자, 그리고 monkey가 나왔는데 원숭이 얘는 이해를 못한대요. 이해를 못한대. 그래서 그들은 보고 있대. 그들 자신의 이미지를 보고 있다는 것을 이해 못한다는 거야. 즉 또는 그들은 단지 행동하지 않는데요. 인간이 하는 것처럼. 그지? as는 뭐야? 이미지를 알아차렸을 때, 이때 as는 때문에, 이때 as는 처럼으로 해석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것처럼 행동을 안 한대. 여기서 첫 번째는 침팬지 얘기겠죠. 그러니까 침팬지 얘기에서 원숭이 얘기로 지금 넘어간 거야. 그리고 대조하고 있어요. 이해하고 이해 못하고. 그리고 나면 이제 그 다음 얘기가 나와야겠죠. 점을 만지는 거 이마에 보여준다. 뭐 이런 거겠네. 이해한다는 거. 갑자기 점 얘기가 나왔어. B 다음에 점 얘기가 나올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제 C가 되는 거죠. 여기 보니까 아까 빨간 점을 놔왔잖아. 그래서 답은 C가 뭐, 아니 B가 먼저 나오고 C가 나오고 A가 나와야겠네. 보면 이마에 점을 놓고 그리고 얘네를 거울 앞에 딱 놔왔어. 우리는 그리고 관찰하는 거야. 보기 위해 이 동물이 만지는지 아닌지 점을 거울에 또는 자기 이마에 이렇게 만지면 뭐야, 이해를 한 거고 이렇게 만지면 다른 동물인지 알고 이해를 못했다는 거야. 자, 그리고 나서 A 다시 돌아갈게요. 자, 그래서 점을 만지는 거는 자기 이마 보여준다. 뭐를? 동물이 이해했다는 거지. 뭐를? 그것이 보고 있다는 거. 자기 이미지를. 오, 이러니까 얘도 같이 만지니까 보고 있는 건 거울에. 귀엽다, 그죠? 침팬지는 만진다 점을 자기의 이마. 모든 유인원들, 유인원 종들 대부분 모두가 발견된다, 만진다라고 그들 자신의 이마를. 반면 모든 뭐야 원숭이 종들만 이해를 못해가지고 거울에 있는 걸 만진대요. 그죠? 점 얘기 때문에 이거는 점이 사이에 들어가서 전후가 결정난 경우에요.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고생하셨어요.